비트코인 폭락의 이유에 대한 뉴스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심지어 지금 은성수 금융위원장의 발언 때문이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폭락을 한 건가요? 이게 폭락이에요? 이게 폭락인가? 제가 볼 때 폭락 아닌데, 그죠? 조정 정도로 봐도 무방한 수준인데요. 폭락을 하려면은 이때처럼 이렇게 이 정도는 돼야 폭락이죠. 한 이 정도까지 와야 폭락 얘기가 나오겠죠. 그죠? 한 3, 4천만 원 정도까지. 폭락보다는 급락 정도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단기간 급락했는데 제가 볼 땐 그나마 좀 공감이 가는 뉴스 정도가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진짜 이유는 아니고 그냥 이게 나타난 현상이죠. 이런 걸 위해서 폭락을 시키는 거죠. 그 주포들이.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많이 쓴 선물 시장 때문에 그것이 강제 청산되면서 이런 것들이 나왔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자체는 선물 시장에 들어간 다음에 개인들이, 우리나라는 지금 잘 안 되지만 우리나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봅니다. 근데 미국에는 상방이든 하방이든 개인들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똑같죠. 개인들이 많이 상방으로 달려들면서 골드만삭스가 좋은 전망 내놓으면은 그때는 지금처럼 떨어지는 거고, 그죠? 골드만삭스도 좋은 전망 내고 일정 기간 오르다가 떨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반대로 이제 개인들이 만약에 하방을 많이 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은 다시 오르는 건데, 여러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는 월가도 정해놓은 게 아니고 선물을 잡아먹기 위해서 개인들의 포지션이 중요하다. 개인이 월가를 제외한 모든 걸 다 개인으로 봐야 됩니다. 심지어 무슨 대형 펀드라고 하더라. 월가 이외의 그런 거는 다 개인으로 보고, 누군가 강하게 상방을 치면 지금처럼 하락시키면, 단기에 급락시키면 어떻게 돼요? 그죠? 마진콜 당하면서 이렇게 급락을 내는 거고, 걔는 설사 올리더라도 걔네들 털고 올리겠다, 뭐 그런 거겠죠. 그럼 여러분이 잘 머리를 굴려보십시오. 지금 개인들 분위기가 어떤가? 지금 여러분이 볼 때 지금 개인들이 어때요? 지금 개인 여기서 하방을 칠까요? 아니면은 지금까지 비트코인이 예전에 고점을 넘고 올랐기 때문에, 아니면은 지금에도 더 싸다고 개인들이 많이 달려들까요? 이 분위기를, 이 선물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이 잘 파악을 하셔야 되고, 월가는 돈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개인들이 치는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이득이 됩니다. 마치 토토에서 LG, 기아에서 반대로 걸듯이 승부 조작과 같은 겁니다. 선물은 무조건 돈 많은 쪽이 이기거든요. 월가가 무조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FED에서 그냥 돈을 공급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첫째, 급락이 아니다. 조정이면은 다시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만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에서. 제가 예전에 차트 반등 신호 나오는데 여기 이거 벗어나면은 상승한다. 상승했죠. 그리고 이것도 이거 벗어나면 상승한다. 상승했죠. 그냥 차트 원리가 잘 먹히는 비트코인 차트인데, 그러나 지금에 와서는 장기 추세가 깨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기도 단기 추세가 깨졌을 때 급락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 지금 단기 추세가 깨졌는가를 면밀히 봤을 때 살짝 깨지긴 했어요. 많이 깨진 거 아니면 살짝 깨지긴 했다. 이거 보실 때 달러 차트 보셔야 됩니다. 달러 차트를 보셨을 때 조금 더 확대를 했을 때 깨졌죠. 살짝 깨졌는데 여기를 다시 올라서야 됩니다. 좀 더 정확히 그리면 이건데요. 문제는 여기를 회복하면은 다시 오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반등을 만약에 여기 이 지점까지 반등을 이렇게 하고 재하락하게 되면은 아까 보신 2018년 꼴 나는 거고, 반대로 화끈하게 뚫어버리게 되면은 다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 추세는 깨져서 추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 그리고 또한 5,000불 때, 아니, 5만 불인가요? 5만 불 때까지 떨어졌을 때 5만 불 근처에서 개인들은 어느 방향을 선호할 것인가. 개인이 만약에 여기서 또 더욱더 상방으로 달려든다 그러면은 한 차례 더 걔네들 떨어뜨리고 가더라도 떨어뜨리고 가야 되니까요. 그죠? 그러나 개인들이 2018년을 교훈 삼아서 겁낸다 그러면 또 반대 방향일 수도 있고, 하방을 치는 개인이 많다 그럼 상방으로 갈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뭐 댓글들 보시니까 아주 그냥 뭐 비트코인 뭐 아주 그냥 전문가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예. 글쎄요, 뭐 이런 게 나온 지 얼마 된, 한 3, 4년 동안, 그죠? 본격적인 건 3, 4년인데, 그동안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하셨길래 그런 전문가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차트 얘기하면 늘 뭐 주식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가 맞냐 하면서 하는데 딱 떨어지는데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차트 분석은 너무도 잘 맞았어요. 너무도, 그죠? 너무도 잘 맞았다. 너무도, 너무도 잘 맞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기서 제가 긍정적인 분석을 남겼을 때도, 작년이었죠. 작년 긍정적인 분석을 남겼을 때에도 저도 투자하지 않았지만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냐, 큰 돈 넣으면 해킹당하고 털리는 여기는 그냥 사기예요. 그냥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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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가 오르면 뭐예요? 개인들은 돈을 못 버는데 또 해킹 피해로 인출 지연으로 이래저래 털리고 또 털리고 그런 걸로 계속 먹어가면서, 그죠? 그런 걸로 계속 뜯어먹어가면서 이런 일들을 다 벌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은 선물에 상장돼 있어서 향후에 상황 따라서 반등이 오기도 하고, 살짝 반등을 준 뒤에 또 개인들이 확 달려들게 되면 또 어떻게 될까요? 선물에서 또 상방으로 달려든다? 그러면 또 한 번 하방 만들어내고, 여러분이 이 싸움에서 절대로 월가를 이길 수 없습니다. 마치 원유 때처럼요. 비트코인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도 월가에서 이 작전의 배후에 깊이 관련돼 있고, 여러분이 골드만삭스가 한 이야기를 다 되짚어 보시면은 얘네들이 원유 때처럼 정확히 선물놀이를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